먼저 사무과장으로부터 보고가 있겠습니다.
사무과장 김진규입니다. 의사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회의에서 처리할 안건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기획행정위원회 위원장으로부터 이천이십삼 년 제이 차 공유재산관리계획 변경안에 대한 심사 결과 보고가 있겠으며, 산업건설위원회 위원장으로부터 하동군 중장년 지원 조례안 등 총 다섯 건에 대한 심사 결과 보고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의원 발의 사항입니다. 정명석 의원의 열 분의 의원으로부터 지방교부세 감액제도 개편 촉구 건의문 채택 의견이 발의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사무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삼 년 제이 차 공유재산 관리계획 변경안을 상정합니다. 안건에 대하여 김진태 기획행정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획행정위원회 위원장 김진태 의원입니다. 지난 삼월 이십이일 제삼백이십이 회 하동군의회 임시회 제일 차 기획행정위원회에 상정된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의안번호 제이십사 호 이천이십삼 년 제이 차 공유재산관리계획 변경안입니다. 본 변경안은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 제십 조 이 하동군 공유재산관리조례 제십일 조의 규정에 의거 중요자산의 취득 처분을 위한 이천이십삼 년 공유재산관리계획을 변경하기 위한 것으로 심사 결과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당위원회에서 심사한 결과를 보고드리오니 당위원회에서 심사한 대로 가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진태 기획행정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 심사 결과 보고한 안건에 대하여 질의하실 위원님 계시면 발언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질의를 종결합니다. 다음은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 심사 결과 보고한 안건에 대하여 토론하실 의원님 계시면 발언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토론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토론을 종결합니다. 다음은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제이 차 공유재산관리계획 변경안을 원안 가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하동군 중장년 지원 조례안, 의사일정 제삼 항 하동군 동물보호에 관련한 조례안, 의사일정 제사 항 하동군 사에이치 활동 지원 조례안, 의사일정 제오 항 하동군 농어촌 인력지원센터 설치 및 운영 조례안, 의사일정 제육 항 하동군 기업 및 투자 유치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일괄 상정합니다. 여섯 건의 안건에 대하여 강대선 산업건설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산업건설위원장 강대선 의원입니다. 지난 삼월 이십이일 제삼백이십 회 임시회 제일 차 산업건설위원회에 상정된 다섯 건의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의안번호 제이십오 하동군 중장년 지원조례안입니다. 본 조례안은 김웅현 위원님의 대표 발의로 중장년층에 대하여 노후준비 및 역량 개발을 통해 제이의 인생 설계와 사회 재참여 기회를 제공하여 성공적인 노년기를 준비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기 위한 것으로 심사 결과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의안번호 제이십일 호 하동군 동물, 동물보호에 관한 조례안입니다. 본 조례안은 정영섭 의원님의 대표 발의로 동물보호법에서 위임된 사항과 그 시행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동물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고 사람과 동물의 조화로운 공존에 이바지하기 위한 것으로 심사 결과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의안번호 제이십이 호 하동군 사회복지활동 지원 조례안입니다. 본 조례안은 정영섭 의원님의 대표 발의로 한국사회복지활동지원법 제오 조에 따라 하동군 사회복지활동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정하여 청소년 및 농업후견 인력을 창조적인 미래로 육성함으로써 지역사회 발전에 이바지하기 위한 것으로 심사 결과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의안번호 제이십삼 호 하동군 농어촌 인력지원센터 설치 및 운영 조례안입니다. 본 조례안은 박희성 의원님의 대표 발의로 농어촌 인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하여 농어촌의 인력난 및 인력 수급 불일치 문제를 개선하고 원활한 농업 생산활동 지원과 농업 일자리 창출에 이바지하기 위한 것으로 심사 결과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의안번호 제이십오 호 하동군 기업 및 투자유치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본 조례안은 인선 팔 기 정책 방향에 따라 투자유치 전문가로 구성된 자문단을 구성하여 기업 유치 및 투자유치 활성화에 기여하기 위한 것으로 심사 결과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산업건설위원회에서 심사한 결과를 보고드리오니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대로 가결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강대선 산업건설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 심사 결과 보고한 다섯 건의 안건에 대하여 질의하실 위원님 계시면 발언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질의를 종결합니다. 다음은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 심사 결과 보고한 다섯 건의 안건에 대하여 토론하실 의원님 계시면 발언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토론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토론을 종결합니다.
다음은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동군 중장년 지원 조례안을 원안 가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하동군 동물보호에 관한 조례안을 원안 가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하동군 사 에이치 활동 지원 조례안을 원안 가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하동군 농어촌 인력지원센터 설치 및 운영 조례안을 원안 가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하동군 기업 및 투자 유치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 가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칠 항 이천이십이 년 회계연도 결산검사위원 선임건을 상정합니다. 본건은 지방자치법 제백오십 조 제사 항 삼 항 지방자치법 시행령 제팔십삼 조 하동군 결산검사위원 선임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제삼 조의 규정에 의거 의원 한 분을 포함한 다섯 분을 결산검사위원을 선임하여 이천이십이 년 회계연도의 결산검사를 하기 위한 것입니다. 결산검사위원으로는 하인호 의원님을 대표위원으로 하고 김성규 전 하동군 의회 의원, 강영석 전 하동군청 공무원, 윤건진 전 하동농협조합장, 이수건 전 금호농협 전무 이상 다섯 분을 선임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팔 항 지방교부세 감액제도 개편 촉구 건의문 채택의 건을 상정합니다. 전체 의원님들로부터 공동 발의된 본건에 대하여 대표 발의하신 정영섭 의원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존경하는 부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정명섭 의원입니다. 전체 의원님들께서 공동 발의한 지방교부세 감액제도 개편 촉구 건의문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안 이유입니다. 지방교부세는 지방교부세법에 따라 국가가 재정적 결합이 있는 지방자치단체에 교부하는 금액으로 지역 간 세원 편제와 재정 불균형을 해소하고 모든 지방자치단체가 일정한 행정 수준을 확보할 수 있도록 재원을 보장하는 재정조정제도입니다. 그러나 하동군에서 산단 개발 정상화를 위해 청구한 공익감사의 결과로 인해 지방 소멸 위기 지역인 군소자치단체에서 감당하기 힘든 천문학적인 금액의 교부세가 감액심사 대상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이는 명백한 시대적 흐름에 역행하는 것으로 국민들의 피해가 가지 않도록 지방교부세 감액 제도를 현실에 맞게 개편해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건의문을 발의하였습니다. 주요 내용은 건의문을 낭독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건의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지방교부세 감액제도 개편 촉구 건의문. 지방교부세는 지방교부세법에 따라 국가가 재정적 결합이 있는 지방자치단체에 교부하는 금액으로 지역 간 세원 편제와 재정 불균형을 해소하고 모든 지방자치단체가 일정한 행정 수준을 확보할 수 있도록 재원을 보장하는 재정조정제도입니다. 아울러 행정자치부 장관은 지방자치단체가 법령을 위반하여 지나치게 많은 경비를 지출하였거나 수입 확보를 위한 징수를 게을리한 경우에는 그 지방자치단체에 교부할 교부세를 감액하거나 이미 교부한 교부세의 일부를 반환하도록 명할 수 있습니다. 이른바 지방교부세 감액제도입니다. 하동군 의회는 대송산업단지 추진 실태파악 특별위원회 활동을 통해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 하동지구 내 대송산업단지 개발 사업에 대하여 사업 추진 과정의 적정성 확인과 향후 대책 마련을 위해 지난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육일 감사원의 공익감사 청구를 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감사원 감사 결과 사업 부실성 검토 및 분양 업무 추진 부적정이라는 지적사항에 따라 행정안전부에서는 이천이백육십억 원에 달하는 지방교부세를 감액 심의 대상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이미 갈사 삼 단 조정사업 추진 부적정의 이유로 이천오백이십오억 원의 교부세 감액 심의 대상으로 지정되어 있는 상황에서 또다시 천문학적인 금액이 교부세 감액 대상으로 지적된 것입니다. 교부세 감액이 확정될 경우 지방 소멸 위기지역이자 재정 여건이 열악한 군소지역 자체로서는 군소지역 지자체로서는 절대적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금액이 될 것이며, 감사원 감사 결과 관련 공무원들은 징계 등 신분상 불이익 처분을 받은 상황에서 교부세 감액으로 인한 피해는 고스란히 아무 잘못 없는 국민들의 몫이 될 것입니다. 공공의 이익을 위해 청구한 공익감사 결과가 도리어 공공에게 피해로 돌아온다면 대한민국 어느 누가 어느 의회에서 공익감사를 청구할 수 있겠습니까? 인구 감소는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심각한 문제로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에서는 지방소멸 대응기금을 편성하는 등 적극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재정 불균형 해소를 위한 지방교부세를 감액하는 것은 지방소멸을 부추기는 명백한 시대적 흐름에 역행하는 제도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필수적 예산 지출마저 줄여가며 빚을 갚아 재정 건전성을 회복해가는 하동군의 노력에 대해 정부에서는 교부세 감액이 아니라 오히려 교부세를 증액하여 재정의 건전성과 효율성을 높이도록 격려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에 하동군 의회는 지방교부세가 중앙정부의 지방통치수단이 아닌 지역 주민이 보편적으로 누릴 권리의 수단이 될 수 있도록 필요한 경우 관련 법과 규정을 개정하여 지방교부세 감액 제도를 현실에 맞게 개편하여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사일 하동군 의회 의원 일동. 이상이 건의문 전문입니다. 아무쪼록 본 건의문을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영석 의원님 제안 설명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조금 전 정영석 의원님께서 제안하신 지방교부세 감액제도 개편 촉구 건의문 채택의 건은 전체 의원님께서 공동 발의한 것으로 질의 및 토론을 생략하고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영석 의원님이 제안 설명한 내용대로 건의문을 채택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 채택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존경하는 동료의원 여러분, 그리고 군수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완연한 봄날씨에 접어들면서 우리 군에 방문하는 상춘객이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행력철을 맞이하여 그동안 코로나십구 등으로 인해 방문객 맞이 태세에 느슨한 점은 없었는지 철저한 대비와 유연한 대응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한편으로는 다가오는 하동 세계차 엑스포의 방문객을 맞이하는 여행 연습의 좋은 기회로 삼아야 될 것입니다. 아울러 반가운 단비가 내리고 있으나 이후에는 건조한 날씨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다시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산불 예방 활동에도 최선을 다해 주시기 당부드립니다. 이상으로 제삼백이십 회 하동군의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아, 네.